안녕. 안녕, 안녕. 어? 흔들리네. <laughs> 안녕, 플로버. 오늘 뮤뱅 끝나고 지금 이제 한, 지금 몇 시죠? 일곱 시니까 한 시간 뒤에 이제 저희 영통 약속의 팬싸를 앞두고 잠깐 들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밥 먹었어요, 언니? 저는 저기 유뱅에서 먹고 차에서 또 먹었어요. 안녕. 안녕, 안녕. 소리 안 들려? 소리가 안 들려요? 응? 소리가 안 들려요? 여보세요? 본방사수 하셨나요, 여러분? 바로 끝나고 바로 왔습니다. 뭐 먹었어요? 저희 오늘 무슨 어, 물소리가 나네. <laughs> 불고기랑 무슨 현미밥 이렇게 들어있는 샐러드 같은 게 있어요. 그걸 먹었습니다. 들려요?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너무 오랜만에 왔다, 맞죠? 오늘, 오늘 너무 예뻤어. 감사합니다. 음. 지금 다른 멤버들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하세요? 대기를 하다가 중간에 시간이 좀 남아서 잠깐 왔어요. 저녁으로 김치찌개 드셨구나. 옆에서 손 씻기를 잘하고 있는. 손 씻는 게 아니라 이게 위에서 나는 물소리인 것 같아. 좀 울리죠, 근데 저 여기가. 나, 내, 나도 내 목소리 울리게, 울리게 들려. 메이크업 너무 예쁘다고. 오, 감사합니다. 아. 어디, 지금 저는 바뀌죠? 음. 보고 싶어, 유유유. 보고 싶었어요.
Did you meet Ellie backstage? 오늘 맞아, 위키미키 선배님들 컴백하셔가지고 마, 저희 마주쳤죠. 인사, 인사했습니다. 지나가면서. 너무 이쁘, 이쁘시더라고요. 노래도 너무 좋고 그랬습니다. 빨머, 빨간 머리 언제까지 할 거예요? 지금 살짝 물이 좀 빠졌죠? 그쵸? 약간 이게 무슨 색이지? 브라운? 이라고 해야 되나? 그쵸? 근데 다시 또 빨간색을 너무 하고 싶지만 덮기에는 좀 이제 머릿결도 조금 소중하니까 네, 지금 상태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되게 우리 플로버들이 좋아해 주더라고. 빨간 메건 최고래. <laughs> 근데 이거 진짜 많이 빠졌어. 맞지? 거의 갈색이야 이거. 근데 또 속머리가 또 빨개가지고 그라데이션 같은 느낌인가? 짜잔. 그렇습니다. 음. 이게 너무 토마토 공주? 토마토 같아요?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 오늘 뭐가 있을까? 오늘은 모르겠어. 오늘 티엠아이. 티엠아이. 음. 음. 근데 날씨가 이제 좀 추워져가지고 자켓을 꺼내 입었어요. 티엠아이에. 좀 따뜻하게 입고 다녀야 될 것 같아. 물소리가 계속 나. <laughs> 여기가 조용해서 더 잘 들리는 거야. <laughs> 화장실 아니고요, 여러분. 여기 화장실 아닙니다. <laughs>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 힘난다. 너무 고맙네요. 나도 보고 싶었어요. 음... 공주 같아. 아, 어머. <laughs> 음. 노래가 너무 좋아요. 음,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일, 일일일 지원 하고 있어요? 일일일 지원, 일일일 프로미스나인 해야죠, 여러분. 약속 아홉이들 무대 너무 좋았어요. 오늘 맞아. 한글날이라 가지고 또 이렇게 기, 느낌이 좋아? 이렇게 써주셨더라고요. <laughs> 귀여웠어, 너무. <laughs> 그렇습니다.
일일 백프나 해도 모자라요? <laughs> 귀여워. 밥은 아까 먹었죠? 그것도 먹어봤는데 새로 나온 그 꼬북칩 초코맛 맛있더라고요. 제가 또 초코 덕후 아닙니까, 여러분? <laughs> 화장실 소리. 아, 화장실 아니고 물소리. 음. 음. 느낌이 좋아, 맞아. 너무 눈이 진짜 예뻐요. 오늘 화장이 조금 괜찮나요? <laughs> 인간 장미 같아요? 빨간 머리를 해서 그런가 봐. 얼굴 잘 쓰면 치고 얼굴 막 쓰면 미친, 미친다고요? 초코의 진심이래. 맞아, 초코 진심이죠. 이거 나온 지 꽤 된 거예요? 아. 저희, 저도 몰랐는데 저희 매니저님이 이거를 보면은 무조건 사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사다 주셔가지고 제가 먹어봤습니다. 어머. 진짜 맛있던데? 약간 무슨 맛이지? 초코 무슨 시나몬 같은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음. 초코 덕후 박매건 점점점. <laughs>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 초코. 초코 왜 이렇게 맛있지, 초코는? 밥 먹고, 밥 먹어도 항상 초코가 생각나요. 꼭 먹어야 될 것 같아, 뭔가. 안 먹으면 뭔가 허전한 느낌. 응. 밥 많이 먹으라고요. 알겠습니다. 너무 잘 먹고 있어가지고 걱정 안 해주셔도 돼요, 여러분. 너무 잘 먹고 있어. 고양이를 좋아하냐고요? 음, 저는 둘 다 좋아해요. 근데 강아지를 조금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고양이 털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눈으로 볼 수밖에, 보기만 할 수 있거든요. 보는 것밖에 못해. 그래가지고 만질 수가 없어. 강아지는 이렇게 안을 수 있고 하는데. 음.
저 나중에 제가 이제 키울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면은 이렇게 큰 강아지 있잖아요. 엄청 대형견을 키워보고 싶어요. 제 몸보다 큰 강아지. 아니, 내 몸보다 크면 좀 그렇겠다, 맞죠? 제 몸만한 강아지? 옛날에 그 뭐죠? 골든 리트리버 같은 그런 강아지, 개를 봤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음. 그렇습니다. 나중에 제가 좀 지금 말고 한 좀 몇 년 뒤에 개죽이 <laughs> 규령 나보다 크긴 하겠다. 이미 숙소에 대형견 채영이가 있지 않 점점점. 아, 맞아요, 맞아요. 나도 초콜릿 없이 못 산대. 초콜릿 좋아하는 사람이 맞아. 내 주변에도 되게 많은 것 같아. 근데 또 엄청 조그만한 강아지들 보면은 또 너무 키우고 싶어. 조그만한 강아지도. 근데 그래도 대형견이 키우고 싶어. 응? 내가 산책시키면 끌려가지 않을까? <laughs> 맞아. 그럴 것 같아, 뭔가. 음, 낙연이. <laughs> 낙연이도 있대. 얼른 여러분, 저희 무대를 다시 보러, 보고 오세요. 아니, 이거 보고. 나도 이거 보고 내 무대를 보라겠어. 언니 민초 좋아하세요? 음, 민초를 진짜 싫어했는데 그래도 이제는 먹을 수 있어요. 마음을 내가 열어놨어. 노력 중입니다. 민초가 그래도 먹을만 하더라고요. 음, 멤버들이 워낙 좋아해가지고. 활동 끝나면 뭐 먹고 싶어요? 활동 끝나면은 저희가 양꼬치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양꼬치를 먹으러 가지 않을까. 근데 외식이 조금 힘드니까 요즘 근데 양꼬치 배달도 되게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세요? 그, 그 뭐지? 최근에 무슨 치킨을 먹었는데 음, 기억이 안 나 이름이. 아무튼 되게 매운 거였는데 진짜 맛있어요. 민초의 마음을 열어주다니. <laughs> 민초를. 여러분 이제 절대 싫어하는 건 아니고 먹을 수는 있는데 음, 좋아하진 않는 그런 뭔지 알죠? 근데 아 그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뭐지?
위즐. 그거 진짜 맛있어요. 제가 그거를 어디서 알게 됐냐면 오마이걸 선배님, 미미 선배님이 위즐을 드시는 걸 보고 너무 맛있, 맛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편의점에 갔는데 그게 딱 있어가지고 제가 또 사서 먹었죠. 근데 채영이도 엄청 맛있어 하더라고요. 민초치킨은 뭐죠? 민초치킨? 제가 초코치킨은 먹어봤어도 <laughs> 민초치킨은 아직 아, 안 먹을 것 같아요. 그게 뭐예요? 그거는 초코 아이스크림입니다. 초코 아이스크림. 위즐, 맞아. 칙촉인데 안에 쿠키 막 박혀있고 그렇습니다. 먹을 거 얘기하면서 신났대요. <laughs> 맞아요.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지금 시간이면은 저녁 식사를 하셨겠죠, 다들? 음. 수플레 팬케이크 드셔보셨어요? 그때, 아, 누구지? 누구랑 먹었지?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멤버랑 먹었던 것 같은데. 아니, 계속 초콜릿 누, 뭐 좋아하세요? 뭐 좋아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저는 모든 초콜릿을 좋아합니다, 여러분. 모든 초콜릿을 좋아해요. 음식에 진심이래요. 음식에 진심이죠, 저희는. <laughs> 모든 멤버가. 전이 보니까 배가 안 고파. 물소리가 계속. 또 손 씻는데. 염색 머리가 찰떡이래. 감사합니다. 다음에 우리 플로버 보고 싶은 머리 색깔은 뭐, 뭐예요? 궁금하다. 아니요, 아직 지금 숙소가 아니라 저는 이제 곧 있을 할 영통 약속해 팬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뀝니다. 음. 그래서 지금 아직도 이렇게 액세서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계곡 놀러 온 기분이. <laughs> 계곡 놀러 온 기분. 되게 뭔가 힐링하는 약간 명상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죠? 초록초록색, 애쉬 그레이, 단발도 보고 싶다고. 단발을 제가 하면 어떻게, 응? 네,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곱슬이 진짜 심하거든요, 여러분. 이제 드라이를 안 하면은 머리가 이렇게 돼요, 사자처럼. 그래서 아마 단발로 자르면은 이렇게 삼각김밥 머리가 될 거예요, 이렇게. 짜잔. 어떻게 된 거지? 이렇게. 이렇게 싱. 저도 너무 하고 싶은데 머릿결이 좀 뭔가 좀 더 기르고 한번 나중에 자르는 걸로.
검정색이요? 검정색은 너무 좋은데 진짜 너무 하고 싶은데 이게 나중에 색 빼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음. 음. 곱슬 안 계시나? 곱슬 폰 떨, 폰, 폰 떨어뜨렸어. 이번 활동에 양갈래 안 해주나요? 아니, 양갈래 그때 했는데 한번? 이런, 이걸 무슨 양갈래라고 하죠? 저희 헤어쌤은 파인애플 머리라고 하셨거든요. 이런 양갈래를 했어요. 이렇게. 똥, 이렇게. 갑자기 그런 머리가 하고 싶더라고요. 저도 이거 하고 좀 놀랐어요. 거울 보고. <laughs> 음. 사고 쳤죠. 네, 내림 양갈래 해달, 양갈래는 이제 꼭 해드릴게요. 언젠가 기회가 되면은. 이제 여러분 곧 있으면은 저희가 팬사를 시작한다고 한다고요. 그래서 가봐야 돼요. 너무 짧, 시간이 빠른데? 맞죠? 앞머리에 있는 잔머리 상태 어떠냐고요? 따다단. 그래서 앞머리, 나도 앞머리 너무 내리고 싶은데 못 내려. 이렇게 돼 있어서. 다음엔, 어, 이거 뭐 이렇게 생겼어? <laughs> 너무 내리고 싶은데. 그렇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지금 시간이 거의 네, 여덟 시부터 시작이라 가지고 음, 가지 마요. 가, 너무 시간 빠르지. 다음에 또 올게요. 알았죠? 저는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안녕. 안녕. 빠빠잉.